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오늘은 육백다섯 번째 사월 십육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정예진 학생의 생일입니다. 예진이의 꿈은 슈퍼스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꿈은 그냥 황당한 십 대 소녀의 꿈이 아니고 예진이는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재주가 많았습니다. 학교 축제 때 단연 돋보였고 평소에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이 졸거나 분위기가 처지면 선생님이 예진이한테 분위기 좀 바꿔보라고 부탁하실 정도로 재능이 넘치는 아이였습니다. 예진이는 특히 뮤지컬을 좋아했고 매일매일 연기 학원에 다녔습니다. 수학여행을 떠나기 전날에도 예진이는 밤늦게까지 연기학원에서 연습에 몰두했습니다. 예진이는 스타가 돼서 유노윤호랑 같은 무대에 공연할 테니까 그때가 되면 목에 힘주고 다니라고 엄마한테 큰 소리도 쳤습니다. 예진이는 토요일마다 요양원에 찾아가서 할머니들 목욕을 도와드리는 봉사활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봉사활동을 할 때는 어디서 힘이 나는지 할머님들을 번쩍 안아서 옮겨드렸습니다. 할머님들이 매니큐어 자랑을 하시면 어머나 할머니 너무 고우세요 하고 애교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진이는 야무지고 알뜰하고 성숙한 아이였습니다. 버스비 천 원을 아끼려고 학교에서 학원까지 걸어 다녔습니다. 중학교 때는 서로 시험 기간이 다른 친구들을 모아서 독서실 회원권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수학여행을 떠날 때도 예진이는 부모님이 주신 십만 원 중에서 팔만 원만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집에 올 때 부모님과 남동생 선물을 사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예진이 어머님은 사고 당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에 예진이와 통화를 하셨습니다. 구명조끼도 입었고 헬기가 보여서 구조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십 분 뒤에 예진이는 엄마한테 다시 전화해서 엄마 나 꼭 나갈 거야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뒤에서 아이들이 비명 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예진이는 참사 일주일 만에 잠든 듯이 예쁜 모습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예진이 어머님은 예진이 빈 방을 청소하다가 나온 머리카락 여섯 오라기를 소중하게 빈 병에 담아 간직하고 계십니다.
예진이 남동생은 누나 방에 혼자서 밤늦게까지 앉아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누나가 무서울까 봐입니다. 오늘 예진이 생일에 광화문 티비에서 함께 들어볼 낭송은 열세 번째 삼백사 낭독회 모두 본 것을 이야기한다에서 낭독된 김현영님의 산문 세상에 없던 빛 중 일부입니다. 낭송은 가는 달, 저는 엠씨 미송이었습니다.
세상에 없던 빛, 김현영. 침몰한 채 영원히 수장된 줄로만 알았던 사랑에게서 어떤 기척이 들렸습니다. 숨쉬기도 미안했던 그 시간들 속에서 저는 그만 당신의 손을 잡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살겠다고 기어코 그러고야 말았습니다. 그러고도 모자라 당신과 한 가족이 되었어요. 당신의 가족이 그대로 제 가족이 되었죠. 누군가의 딸이, 아들이, 엄마가, 아빠가, 아내가, 남편이 아직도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 염치없게도 저는 당신을 만나기 전에는 저의 세상에 없었던 그 모든 가족들을 다 만나버린 거예요. 미안합니다. 사랑해서 미안합니다. 사랑하는 일이 미안한 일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서 미안합니다. 전복된 가치와 함께 무력하게 침몰해버린 날들, 먼저 손 내밀지 않았던 그 시간들, 미안합니다. 너무 늦게 내민 이 손은 이제 이렇게 남아야만 하겠죠. 끌어올려질 때까지 끌어올려줄 최후의 손으로요.